가정예배 드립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167장입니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네. 꽃은 만발하고 잎이 우거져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죽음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 대로 이루어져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누가복음 11장 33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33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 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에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제목을 눈은 몸의 등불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 속에나 말이라고 하는 것은 곡식을 대는 옛날에 그런 대하고 말은 더 높은 단위에 있는 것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등경 위에 두나니 이것은 그리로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등경 위에 두는 것은 밝히기 위해서 그렇지요. 우리 전기불도 역시 가로등 같은 것도 우리가 켜놓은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도시는 가로등이 있지만 시골은 가로등이 없지요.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눈이 나쁘면은 내 몸도 어두우리라. 늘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 몸이 밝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이 빛이 너를 비출 때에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그래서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렇게 눈을 몸의 등불로 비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빛이 비추면은 어둠이 다 물러가듯이 눈이 성하면은 그런 것을 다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늘 밝은 눈을 가지고 모든 사물을 볼 수 있는 옳고 그름을 바르게 볼 수가 있는 진리와 거짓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질 것을 성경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밝은 눈을 가지고 있듯이 밝은 빛을 비추는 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은혜와 거룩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지도록 은혜를 다하시고 우리 자신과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주님의 빛에 비춤을 받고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지고 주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 개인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